아니, 여기가 얼추 200이고 내가 봤는데 정사각형이야. 정사각형이야.
아니, 그럴 리가 있어?
아, 근데 이건 똑바로 재야 된다, 맞지?
그래.
이거 좀 짧게.
가로는 잘 재야 돼. 펜 갖고 올라가는 게 낫지 않아?
왜?
좀 체크해가면서 해.
아니, 한 번에 가면 안 그래.
그래?
좀 여기 여유 있게 달면 되잖아, 여기는. 어차피 딱 안 되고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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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내 무릎 밟는데 어떻게 올라.
오케이, 콜.
아!
왔어. 가만히 있어. 참아, 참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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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, 가, 가.
아니, 더 좋은 방법이 있어, 내가 볼 때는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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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, 가, 가. 아니, 아니. 아, 나왔다.
했어? 했어?
어.
했어?
너 다 먹는 거 아니야?
어? 뭐라고? 아, 뭐 아파.
얼추 360.
아, 이렇게 저한테 재놓고 얼추라 그러면 어떡해. 눈대중으로 하지, 그러면은.
어, 어떡해.
아, 왜 얼추라고 그래.
너 한번 해볼래?
아, 왜 또 하냐고, 그거를.
얼추밖에 안 나와.
아, 왜?
어? 자가 150자라가 얼추밖에 안 나온다고.
아니, 그러니까 여기 딱 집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.
딱 집어서 했는데 얼추 360이야.
360?
어.
그러면 딱 맞네. 24 대 36.
왜 맞아?
8, 4, 9, 36, 4, 4,
8에 27.
4, 6, 24, 6 대 9.
4.
3으로 나누면은 2 대 3, 2 대 3이네.
여성팀, 남성팀. 어?
<laughs> 여성팀 대 남성팀 왜 나오냐?
맞지, 360.
1대 1.5 나오겠다.
그러니까 360을 할 거야? 아니면 좀 여유롭게 할 거야?
그럼 370?
70, 370.
370?
어.
240에 370? 원래는 240에 360이라는 얘기지.
그렇지.
7.
JTBC.